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도 하나님 복되게 하셔서 저희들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지난 밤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저희를 지키시다가 오늘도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심령의 생명이 되게 하시고 그 생명의 길 따라가는 복된 심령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그 이름은 단순한 호칭을 넘어 우리의 삶과 인격 그리고 영적인 정체성을 담게 됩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좋은 기름은 당시 매우 귀했던 이 감람유를 의미합니다. 손님 환영, 장례, 의약 등 여러 용도로 쓰이던 이 귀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좋은 이름, 곧 의로운 평판이 더 귀하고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이름은 단순히 사람들의 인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진실하게 살아온 사람에게 주어지는 영적 명예다라는 겁니다. 욥기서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하시며 욥에 대해서 그의 이름을 높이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욥기서 십팔 장 십칠 절은 그의 이름이 거리에서 전함이 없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시며 악인의 이름은 잊히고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름은 감추어진 인격에서 비롯됩니다. 사람 앞에서만 거룩한 척하며 살아가는 위선자들은 결국 그 내면의 악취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이라 책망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이름이 겉보기에는 깨끗해 보일 수 있으나 속은 부패해 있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에 사는 한 여성, 코리 텐 붐이라는 여성은 당시에 시계방을 운영하는 평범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치의 유대인 박해가 시작되자 그녀와 가족은 자택에 숨겨진 공간을 만들고 수많은 유대인을 숨겨주며 구조에 힘썼습니다. 이로 인해 결국 온 가족이 체포되었고 아버지와 언니는 수용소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 역시 수용소에 갇혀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아 전 세계를 다니며 용서와 화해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훗날 그녀는 이스라엘 정부로부터 의로운 이방인 칭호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향기로운 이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개혁주의 장로교 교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로서 소명을 통해 회심한 후 성화의 길을 걸으며 삶 속에서 의를 추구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제물로서 정결함을 입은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westminster 소요리 문답 일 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의롭고 진실한 이름은 바로 이 목적을 이루는 삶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칭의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화의 삶을 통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이름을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성도의 길이며 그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단지 성도라는 이름만 가진 이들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위선과 거짓의 껍질을 벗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설령 세상에서 오해를 받고 악인들로부터 공격을 받는다 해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은 결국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믿음의 선진들, 아브라함이나 모세, 다윗이나 바울, 그리고 루터나 칼빈과 같은 그들의 이름은 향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름은 죽은 후에도 여전히 살아있고 우리를 감동케 합니다. 그들의 삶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참혹한 수용소 속에서도 신앙의 향기를 지켰던 코리 텐 붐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아무리 깊은 구덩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더 깊다. 그녀의 이름은 지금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지셨듯이 우리도 그분의 이름을 따르며 의의 향기를 풍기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이름이 천국 생명책에 기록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